여기 화장실 여기 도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러다 죽었는데? 가불기인데 저기. 오 쉣. 어우 진짜 왜 이래. 아 심지어 뽑기까지 하네. 하, 진짜 어찌하면 좋냐 주말 데바데. 아우 정말 가지가지들 한다. 가지가지들 해. 안 그래도 힘든데 너무하네 정말. 애들이 멘탈이 너무 안 좋아. 이거 많이 돌렸네? 어, 햄버. 어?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이 친구 와서 벨런 한 접시? 이래도 사실 근데 큰 의미는 없네요? 아이고. 도끼가 없나? 제발. 아, 나이스. 도끼 존나 많아. 도끼 몇 개야? 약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런 거. 애들도 멘탈이 좋지는 않겠죠. 삼픽 빨리 퇴근하고 이래가지고. 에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발거 열심히 해야지. 아우 씨. 아, 자살한 게 아니고 램보 뵀어요. 킹만한데?
저거 돌린. 어우, 발전기 여기도 뜨네. 신기하네. 보면 여기 뺑뺑이만 잘 돌아도 나쁘지 않아. 데이비드가 이거 돌릴 동안 버텨만 준다면? <laughs> 나쁘진 않은데? 일발이니까? 뭐 원감이면은 못 돌리고요. 원감 억가면은 할- 돌릴만 하고. 아, 근데 클로뎃은 빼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도끼가 나오는데? 아마 밀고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벨론 아끼자. 조금만 다시 돌려놓고. 늑댔네. 이 방 아무것도 없는데 뭐. 오우 씨! 안 맞으면 크다. 약간 도끼 드는 타이밍이 막, 예, 애매하거든요? 계속 지르는 플레이에 좀 당해줘가지고 다행인데? 근데 클로뎃이 죽으면은 데이비드 것도 지금 많이 돌아갔단 말이죠? 아, 뭐야. 이거, 이게 왜 이렇게 막 차고 왔어? 원감도 있네, 미치. 진짜 할만했는데. 살렸네. 여기서 들어가 피해야 돼. 여기서 강심장 모먼트 한번? 아, 슈발. 어어. 로데짱.
나이스. 따라오네. 아씨, 이거 내려가 있구나. 어허이! 아, 이때, 아, 돌려야 되는데, 원래. 아, 너무 느려, 발전기가. 어. 야, 이것보다 더 달릴 수가 없어, 나는 지금. 야, 씨, 이만큼 버텼는데 발전 아직도 안 돌아갔냐. 아, 이것보다 어떻게 더 잘하냐고. 힐하고 교착이었나? 하나가 저기 견제간 것 같은데? 이러면은 저거 많이 돌아가서 아마 그래도 신경을 저기에다가 쏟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씨, 되나 이거? 그냥 하고 거기에서만 좀 나가주면 되거든요? 저기에서만. 곧 풀리겠다 이거. 가즈아! 야, 나갈 수 있다 이거. 그렇지. 문을 열고. 아, 진짜 이 정도면 진짜 대황 캐리인데 그냥. 애들도 그래도 오래 버텨줘가지고 이거를 고점을 보는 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네, 나이스 나이스. 추격 안 떴음.
헬런도 있고. 좆됐네. 이게 씨발 꿈판일진 진짜 상상도 못했지. 이게 왜 꿈판이야. 어이가 없네. 아, 발전기 여기도 있네. 이거 돌려도 되겠다. 저거 돌리는 거 나쁘지 않고. 니아가 안 걸리고 나 살려주고 어차피 견제는 갈 거예요 무조건. 산발 남아가지고. 발전기 근데 위치가 다 좋거든요? 다 외딴섬이라 맵이 좁아가지고 올해는 못 버틸 것 같은데 쟤도. 이거 올라와주면 늦으신데? 차고? 차고 들라나? 이것도 꿈판인가 설마? 아, 이거 꿈판 아니겠지? 아, 위치 땄네. 아우, 렉 뭐니? 나쁘지 않은데? 이거 아래 진짜면은 할만함. 아니 이게 왜 맞냐고. 다 넘었잖아. 와, 진짜 어이없네. 돌리네. 아, 근데 진짜 이거 이거 슈발 이거 됐으면 나 아 진짜 개맛있게 썼을 텐데. 아니 여기가 호킨스가 유독 이지랄 하더라고. 중틀이. 여기 돌아야겠다. 똑같은데. 둘 중 하나. 일단 확실한 건 둘 중 하나는 죽는겨.
아, 이제 일로 오시면은, 예. 잠깐만요. 니아 죽는다고 생각하고 힐을 하자. 니아도 아까 거기 쓰는 것 같은데? 일로만 오면 돼, 일로만. 텔 탔네. 꿈이라서 이거. 어, 씨발, 들켰다. 글로 나올 것 같은데? 삼 층은 전혀 생각 못 할 거야, 아마. 꿈을 풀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저 맘만 맞으면 이거 그냥 째끼는 게, 문 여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긴 한데. 그냥 열죠? 이거 그냥 열게요. 내가 볼 때 이게 맞아. 한 번만. 들키지만 않으면 할만하거든요? 내가 볼 때 저거 문 연 거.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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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딱 한 번! 이제 여기서 좆됐네. 니아가 나 어차피 연거 알거든요? 그치, 됐다. 이러면 나갔다. 오케이. 개꿀. 뭐하냐, 얘? <laughs> 이 새끼 꿈판자로 이따 때릴라고.